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긴급기도 시간입니다. 이슬람권이 득세하고 있는 북아프리카 지역에서 기독교 신앙을 갖는 건 목숨을 걸어야 하는 일입니다. 최근에는 점점 확장되고 있는 이슬람 세력의 영향으로 나이지리아와 우간다 등 사하라 사막 이남 지역으로까지 기독교 핍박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아프리카의 기독교인 비율이 높아지는 건 희망적입니다. 19일 국제기독교 인권단체인 세계기독교연대와 외신 등에 따르면 지난 10일 나이지리아 플라토주의 카남 지역에서 이슬람 무장 세력의 무차별 공격으로 최소 142명이 사망하고 70명이 납치됐습니다. 나이지리아 북동부 지역에서는 최근 몇 년 동안 이슬람 극단주의 단체인 보코하람 등의 공격으로 수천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앞서 지난 2일 우간다에서는 교사 출신의 한 기독교인 남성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다는 이유로 이슬람교의 집회 장소인 모스크로 끌려가 화형을 당했습니다. 또한 지난달에는 이슬람교의 금식월인 라마단 참여를 거부하는 기독교인 남편의 음식에 독극물을 넣어 살해 음모를 꾸민 일이 발각되기도 했습니다. 한국 오픈도어 사무총장인 김경복 선교사는 북아프리카 지역의 경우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이 세력을 유지, 확장하고 있는 상황이라며 선교사가 활동하기 어려운 지역이다. 그들이 십자가와 교회를 포기하지 않도록 우리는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위로하며 필요를 채우는 역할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강해지는 이슬람 세력에 맞선 아프리카 기독교의 성장세는 주목할 만합니다. 미국 고등 코넬 신학교 세계기독교연구센터 통계에 따르면 지난 1월 기준 아프리카의 기독교 성장률은 2000년 대비 2.77%로 6개 대륙 가운데 가장 높습니다. 아프리카 내 기독교인은 현재 6억 9,200만 명으로 2000년 3억 7,900만 명보다 1.8배 늘었습니다. 2050년에는 12억 8천만 명으로 2배 가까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아프리카를 위해 잠시 함께 기도합시다. 함께 붙들고 기도할 하나님의 말씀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마태복음 5장 10에서 12절. 의를 위하여 박해받은 북아프리카 지역의 기독교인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담대한 믿음 허락하여 주시기를 기도해 주세요. 하늘 소망으로 채우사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는 생명의 통로 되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슬람 세력을 확장하고 있는 무슬림에게 복음이 전해져 주께 돌아오게 하시고 주를 믿는 자들이 이 땅 가운데 가득하게 되도록 기도해 주세요.
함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세한 기도 정보는 기도 24365 사이트와 앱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람이 일하면 사람이 일할 뿐이지만 사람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긴급기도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을 모아 기다리니 오늘 이곳에 다시 오소서.